최근 에스케이텔레콤을 포함한 통신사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름, 주민등록번호, 주소, 전화번호 이런 정보가 유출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많은 사람들이 당장 통신사를 바꾸거나 전화번호를 바꾸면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. 왜 통신사 변경만으로는 피해를 막을 수 없을까? 통신사를 바꾼다는 것은 결국 우리를 관리하는 회사만 바뀌는 것입니다. 하지만 사기꾼들이 노리는 것은 그 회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개인정보입니다. 이미 이름, 주민등록번호, 전화번호가 외부로 유출되었다면 이 정보는 통신 삼 사 어디서든지 신규 회선 개통에 사용될 수 있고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신청하는 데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이 실질적인 대응 방안은 무엇인가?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? 첫 번째, 케이아이에스에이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. 한국인터넷진흥원 케이아이에스에이 일일팔 상담센터에서는 통신사 회선 개통 시도를 감시하는 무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나도 모르게 누군가 내 이름으로 번호를 만들려고 하면 즉시 문자나 이메일로 알림이 오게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신용정보조회 차단 서비스. 금융사나 대부업체가 대출을 실행하려면 반드시 내 신용정보를 조회해야 합니다. 그걸 미리 차단해두면 사기꾼이 아무리 내 이름으로 대출을 시도해도 진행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. 이 서비스는 나이스 엔아이씨와 올크레딧 케이씨비 같은 신용정보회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통신 삼 사의 개통 차단 요청. 에스케이티, 케이티, 엘지, 유플러스 고객센터에 연락해서 내 명의로는 회선을 새로 만들 수 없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본인 확인 없이 회선이 개통되는 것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신용정보 실시간 알림 서비스. 대출 시도, 회선 개통 시도, 카드 발급 시도 등 내 이름이 쓰이는 순간마다 실시간으로 알림이 오는 서비스입니다. 나이스지키미, 올크레딧 뱅크샐러드 같은 앱에서 설정할 수 있고 일부는 유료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내 계정 보안 강화. 마지막으로 가장 간과하기 쉬운 부분, 은행 포털, 쇼핑몰, 이메일 계정 등의 비밀번호를 전면 교체하고 이 단계 인증을 설정해야 합니다. 통신사 바꿨다고 안심하지 마세요. 전화번호만 바꿔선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. 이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